안녕하세요. 서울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지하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둘러보러 가실까요?
이게 중앙에 있네. 물건은 찍어도 되죠? 그 좀 약간 이렇게 좀 찬, 찬 느낌이야.
니트인데, 니트인데, 예, 쿨 그런 원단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시원해요.
응. 그래.
그러니까 니트인데 왜 우리 니트 입으면 막 덥잖아, 여름에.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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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매끌매끌하고 만져보니까 촉감이, 응.
시원한 소재예요. 네. 니트긴 니트인데 시원한 니트라서, 네네.
안 달라붙고.
오히려 시원하지 달라붙고 덥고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이건 두 장에 오만 원.
네네네.
어, 하나는 이만 구천 원. 아, 이거 귀엽다. 강아지 있는 거. 귀엽지? 어? 이거 귀엽네. 어? 이게 나비 있는 것도 있어. 어때?
음,
괜찮지? 이만 구천 원? 이거 좀 여, 여성 여성한 거. 괜찮네. 괜찮아. 이거 뭐 디자인이 다양한데?
네, 그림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괜찮아.
그리고 요 밑에 시보리가 있어가지고서 우리 시보리라고 하잖아요.
응. 응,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밑에 뭐 스커트에도 괜찮고 바지에 이렇게 할 때 이게 안정감 있게 잡아줘요.
아, 응, 아,
그래서 그냥 이런 티 같은 면 이렇게 붕 뜨잖아, 입었을 때.
그렇지.
예.
지금 이렇게 떠 있지.
예, 예. 그리고 왜 우리 엄마들 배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응, 응, 네, 예, 예.
그러면 시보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잡아주니까. 음.
음, 괜찮구나.
저는 얘는 진짜 추천해드려요.
어, 다 그냥 시폰, 시폰 같은 것 같아.
네, 요것도.
좀 시원해 보이고.
저런 거.
오,
얘는 조금 사이즈가 큰 거고 저런 거 있고. 그러니까 요 색깔 하고 같은 거고.
이것도 이쁘네.
네, 걔 어제 들어온 신상이에요.
어, 이거 이쁜데. <laughs> 나한테 어울릴래나?
길이가 요렇게.
이건 어때? 고급져 보이지 않니?
음?
점잖해 보이지 않아?
음.
점잖해 보이지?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그냥 시원해요.
뭔가 시원하고 이게 가볍고
아니, 달라요. 저거 달라요.
이것도 이쁘다.
이게 시원해 보이네.
이거 이쁘다.
그래, 요, 요,
이뻐. 이뻐.
얘는 달라.
팔이 없는 거고 이거는 팔이 있는 거.
이 세일한다. 가만 있어봐. 이천 원. 어디 여기 아줌마. 이거, 이거 이쁘다. 아줌마들 옷. 요런 옷만 봐달래. 요런 거. 요런 거 이쁜데 원피스?
지하상가엔 다양한 의류, 액세서리, 생활용품, 침구 등을 판매하는 상점들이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특히 각종 패션 아이템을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그리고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가격을 못 물어봐서 손님이랑 지금 힘듭니다. 잠옷이구나. 잠옷은 만 원?
누가 우리 인스타에 올렸다가
어, 요, 여기 요렇게 오는 거에서 어떤 게 좋죠?
네.
잘 나가는 거 핑크색?
네. 꽃가루 잘 나가.
네. 아, 그래요? 이 색이 낫다. 연한 색이.
네. 연하게 맞아요.
근데 이거 사이즈는 똑같아요? 아, 내가 손이 좀 커서 어, 늘어나요?
네. 또 늘어나요.
요게 난, 난 것 같다. 몇 개씩 파는 거냐?
열, 열, 일곱 개 만 원.
천오백 원이니까. 아, 일곱 개 만 원이고 하나는 낱개는 천오백 원이고 그러네.
네, 네.
아, 덜
네, 골고루 다 있어요. 미키까지 밑에.
아, 요, 좀, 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아, 요, 요런 거는 여자들 요런 거는 이천 원씩이구나.
예,
요, 아줌마들이 요런 걸 많이 신어.
예.
어, 요건 이천 원.
이천 원.
요런 거나. 이것도 다 골고루 디자인이랑 뭐 있네.
네, 다 있어요.
이거 봐봐.
예, 골고루 있어요.
디자인도 골고루 있고, 어, 발가락도 있네.
발가락도 있고, 예, 이렇게
<laughs> 아, 이게 어디 보자.
그물로 된 것도 있어요.
아, 이건 자, 이렇게 X자 돼서 잘 안 벗겨지겠네.
예, 안 벗겨져요.
이게 더.
예, 안 벗겨지게끔.
아, 이것도 이게 천오백 원이요?
이천 원.
이천 원. 이건 이천 원.
예, 이천 원씩.
음, 는 얼마예요? 요거는 목에 그거네.
예, 예.
목수경 스카프 두 장에 오천 원.
하나에 삼천 원, 두 장에 오천 원.
이게 마예요?
예, 까실까실하죠.
아, 그래, 까칠까칠하고. 요건 면이구나. 어, 이건 손수건.
면이 오천 원, 하나에 오천 원.
요건 오천 원. 요거는 면, 두 장에 오천 원.
아사면이라 두 장에 오천 원.
아, 어?
네, 이거를 이렇게
별게 다 있네. 이렇게, 아, 여기, 여기 타지.
별게 다 있어요.
운전할 때 타.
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헉, 어머, 장갑처럼 돼 있네.
네.
어머, 이거 좋다. 이거 좋으네, 운전하는 사람. 이런 양말은 천, 여기 있는 거 전부 천오백 원씩 해요?
네네.
어, 요렇게 좀, 요런 양말을, 어.
다 옷도 만들어 놓으면 이건 잘 나가고 이건 안 나가고 세일하잖아.
응, 그렇지.
그렇듯이. 싸게. 엄청 싼 거예요.
싸. 천 원이면 싸지.
네.
가만 있어보자. 어디 보자.
그래서 이천 원 팔던 거를 세일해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는
세일한다고 내놓는 거.
두 개만 사보자. 무조건 만 원이래. 무조건 만 원이래. 신발 맞으면 만 원. 만 원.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지금 괜찮지? 근데, 어? 여름에는 이렇게 뒤에 없는 거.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아. 만 원. 만 원 올여름에 만 원 신고 만 원 본 적 없지 않을까? 하려는 거야.
이거는 쿠션 진짜 좋아요.
어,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이거 괜찮다. 이거 아줌마들 신기 딱 좋아.
아니 좋아요. 아가씨들도 많이 가져가요.
어, 어, 화려하고 그냥 집에서 뭐 이렇게 가까운 데 나간다던가 그 정도는 신겠는데? 만 원? 이천 원 팔, 어, 그런 느낌이다. 만 원. 아, 아. 만 원.
서울의 역사적인 쇼핑 명소 남대문 시장과 같이 명맥을 이어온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지하상가 어떠셨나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주방, 욕실에서 꼭 필요한 물품과 여름철 대비
피부에 좋은 걸 하는 것도 많다.
시원한 매트 및 각종 인테리어 소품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좋아요? 어떤 면은 아니고. 아, 그렇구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